이렇게 그냥.
기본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네, 기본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기본은 반드시 들어갑니다.
에스프레소는 추출하면 먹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오 분이고요.
저는 먹지 않습니다.
네, 제가 먹습니다.
이케이를 지금 테스트할 거기 때문에 같은 조건에서 해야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케이 장점 중에 하나는 잔량이 별로 없다 보니까 로스가 적다라는 거예요. 싱글 커피들을 에스프레소로 서브하는데 이케이만한 에스프레소는 저는 아직까지 못 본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좋아요. 연속 추출을 고민하기 전에 이케이에 맞는 제대로 된 세팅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입자를 대충 얼추 파악을 해보고, 자, 넣고, 자, 여러분 집에서 홈 카페를 할 때 이케이 한 대, 에스피 한 대, 쓰리 그룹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홈카페 앞으로 세팅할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이케이도 똑같은 ratio로, 왜냐면은 똑같은 투입량을 넣었고 지금 추출량도 똑같이 세팅된 버튼을 썼기 때문에 연속 추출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수동 추출을 하지 않아요. 그룹별로 유량을 똑같이 맞춰놨고 환경 맞춰놨고 투입량도 전자저울을 재면서 항상 일정하게 맞추고 dosing 템비까지 일정하게 맞추는 거기 때문에 추출량도 결국 똑같이 맞아 떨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다면은 일 번 보고 있다가 이렇게 끄는 게 아니라 설정을 시켜놓고 똑같은 ratio가 나오게끔 그냥 해버리면 돼요.
음.
자, 이케이로 내린 커피 어떤가 한번 드셔보시죠.
아, 네. 그 이케이 연속 추출 컨텐츠 아니었나요? 아, 네.
이 세팅이 맞으면은 연속 추출을 해주는 거죠.
아, 아. 네, 여러분 다시 먹겠습니다. 에스프레소. 네, 네, 이렇게 합니다.
기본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네, 기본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기본은 반드시 들어갑니다.
에스프레소는 추출하면 먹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오 분이고요.
저는 먹지 않습니다.
네, 제가 먹습니다. 똑같은 커피죠? 네.
네, 똑같은 커피.
오? 오?
자, 이게 이제 같은 커피인데, 같은 장비인데, 그라인더가 달라지면 이렇게 달라지잖아요.
오? 달라졌어요. 네.
여기서도 어떤 것이 더 좋겠다, 이제 경향성을 판단할 수 있는.
저는 이케이가 더 좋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케이가 선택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향이 더 이렇게,
아, 좀 더 향미들이 펼쳐져요. 긍정적인 향미들이 더 뚜렷하게 느껴져요. 아까보다 깔끔하고. 자, 이 컵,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약간 돌린 다음에 에스프레소를 많이 마셨으니까 약간 이렇게 먹는 척.
야, 재미없으니까 빨리 해.
네. 후덜덜. 아, 역시 이 컵이 맛있어요. 저는 협박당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죠?
<laughs>
<laughs> 근데 그 뭐 말하려고 했지?
잠깐만. 까먹었다.
<laughs> 정신줄 놓지 않습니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정신줄 놓지 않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케이 커피 에스프레소가 조금 더 낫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세팅이 결정됐으면은 이케이를 좀 전처럼 한 잔 한 잔 single dosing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single dosing 컵에다가 똑같은 양을 항상 다 집어넣어 놓고 여기다가 몇십 개를 이렇게 준비를 해 놓는 거예요. 붓고 갈고 받아갖고 이거를 dosing해서 넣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근데 이 방법도 사실은 번거롭고 조금 느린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고 커피를 열 잔 분량이다. 지금 이백삼십육 그램인데 열여섯 잔 분량 되겠죠? 이 정도를 지금 받아요. 어차피 지금부터 연속 추출할 거기 때문에 다 붓습니다. 이걸 한 번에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커피가 가득 한 번에 분쇄해요. 그리고 이제 전자저울에 올려놓고 dosing ring 있으면 되게 유용해요. cupping 스푼으로 커피를 넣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십팔 그램이라고 했죠? 여기서 잘 섞어주고 이렇게 한 번씩 뜨면은 보통 구 그램, 십 그램 쉽게 떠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한 번에 갈아냈기 때문에 그라인딩 타임이 이게 다 없어졌어요. 열다섯 잔, 여섯 잔, 스무 잔 뽑는 동안에 그라인딩 이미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연속 추출할 때 그라인딩 시간 자체를 완전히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젓고 그리고 추출 풀르고 올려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또 dosing tamping 해놓고 추출. 그래서 이걸 나가게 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들어가는구나. 자, 그리고 이게 동작이 익숙해지면은 지금 추출되는 동안에 그 다음 dosing tamping이 다 끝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추출.
아.
그리고 나가고 이제 서브하면서 설명하고 있겠죠. 그 사이에 또 다시
야, 시간이 다 비슷하네요.
자, 그죠? 왜냐면 dosing tamping이 다 계속 똑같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지금 연속 추출하는데 이 샷이 지금 이십삼 초 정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십삼 초 사이에 지금 dosing tamping 끝나서 거의 오잖아요, 여기로.
음.
그러니까 매번 샷이 삼십 초 이내에 샷 하나씩이 다 끝나는 거예요. dosing tamping에서 추출까지. 그래서 계속 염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계속 갈아 놓고서 쓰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주의할 점은 입자가 이렇게 갈려진 상태잖아요. 특히 습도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런 거 추출할 때는 이 온도, 습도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해요. 문 열어놓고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 바람이 들어와 갖고 차가운 공기하고 여기 주변에 따뜻한 공기하고 만나서 습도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피해야 돼요. 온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상태에서 이게 가능하다. 안 그러면은 할 때마다 추출이 틀어져요. 이게 개발할 때는 아무리 덥다고 한들 춥다고 한들 추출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문 함부로 열었다 닫았다 못하게 해요.
음.
온도를 계속 일정하게 유지시키게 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디테일이 살아있어야 되네요.
이게 환경이에요. 이걸 모르고 추출을 하면은 계속 매번 바뀌는데 내가 무언가 잘못하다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고 바뀔만 했으니까 바뀐 건데 눈치 못 채는 부분에서 바뀌고 있었던 거예요.
맛은 비슷한가요?
맛 비슷하죠. 왜냐면은 투입량 똑같았고 추출량 똑같고 추출 시간 비슷하잖아요. 그럼 높은 확률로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죠.
아.
그래서 개바에 오신 분들이 높은 평균으로 많은 분들이 좋았던 경험들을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오백 잔을 연속 추출하면서도 환경, 그 다음에 이런 작은 디테일 모든 것을 일관되게 유지해내면서 ratio까지 맞춰서 하니까 그 상태를 즐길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이게 매번 달라지는 것을 체크 안 하고 그냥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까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아마 제각각이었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쭉쭉쭉 한 거 있으니까 뭐 이거 뭐 컵은 다르지만 네, 먹기 싫어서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지?
네. 아, 근데 그거는 똑같을 거예요. 맛이 지금 굉장히 똑같, 아니, 아니, 아니에요. 지금 제가 봐도 완벽하게 똑같을 것 같아요.
그치? 아직 잘 모르니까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죠. 이게.
여러분, 지치지 않습니다.
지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잔입니다. 여러분.
나쁘군요. 땡기 쓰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겨울 정도의 기본을 반복하는 것이 쌓이면은 이거 복리이자처럼 되는 거예요.
음, 음.
기어이 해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 반드시 한 달 뒤에, 삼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돼 있어요. 근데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면 쌓이는 게 없을 거예요. 육 개월 정도 반복됐으면은 왔다 갔다 하는 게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일 년 뒤에도 이 년 뒤에도 비슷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먹어봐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제가 지금 사실 오늘 굉장히 평소보다 <laughs> 아니 한 일 년 중에서 제일 많은 에스프레소를 먹은 날이었을 거예요.
음. <laughs> 평소보다요? <laughs> 네. 네. 음.
근데 문제는 우리가 커피를 이렇게 많이 먹게 되면요, 감미가 느껴지는 커피들은 이렇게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 쓴맛 때문에 못 넘겨요. 근데 지금 먹으면서 어 맛있네 하면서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게 부담스러운 그런 맛이 아니란 말이죠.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이런 커피를 만들어 내야 돼요. 에쏘 자체로.
음, 네.
그래야지 이 문화가 펼쳐질 수가 있어요.
어, 진짜 비슷해요.
맞아요.
드셔보세요. 진짜 비슷해요.
환경을 맞춰놓고 그 안에 들어간 디테일을 또 일관되게 맞췄어요. 그러면 당연히 결과도 비슷하게 나오는 게 맞는 겁니다. 온습도까지 고려를 하고 모든 것을 고려해서 비슷하게 맞춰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것을 맞춰내면은 커피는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오늘 에스프레소를 그렇게 많이 마셨는데 맛없지가 않았어요.
그죠?
네. 진짜 맛있네.
<laughs> 이거 타줄까?
<laughs>
이걸로 아메리카노 한번 먹어볼까?
아니, 아니, 아니.
어, 나 이거 파워헤드는 안 해봤네.
아,
자, 이제 여기까지 세팅이 끝났으면 이제 시그니처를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무엇을 더해서 어떤 맛을 만들 것인가. 아, 아까 내가 설탕 준비해달라고 했잖아요.
로스팅 하시는 분 아니에요?
설탕 어디 있어요? 제가 에쏘를 설탕 항상 드리려고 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네.
설탕.
설탕인데.
에스프레소를 이탈리아 바에서 그 수북이 쌓여 있었던 설탕이 아니었으면은 블랙으로 먹게 하면은 대중적으로 퍼질 수가 없어요.
근데, 네.
너무 힘들어요.
오늘 저한테 주신 에스프레소 한 번도 설탕을 넣어주신 적이 없잖아요.
그거 아니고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설탕이 추가되면은 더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아직 거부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쵸.
이때 설탕의 힘이 필요한 거예요. 에스프레소에 있어 설탕은 음식에 있어 소금과 같다. 음식에다가 우리가 소금을 넣는 순간 음식의 맛들이 살아오잖아요.
네.
최낙원 선생님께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왜 음식에 소금을 넣으면은 짠맛이 강해지는 게 아니라 맛있어지는 것이냐, 이게 핵심이다.
음.
자, 에쏘에 있어서도 설탕 넣었을 때 이 에스프레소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음. 어우, 맛있다.
그죠? 맛있죠?
한결 편안하네요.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하고 막 이랬을 때 향도 같이 더 올라오고 그러면은 진짜 농축 주스인가? 이런 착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새콤달콤해져요.
음. 아, 이건 진짜 원샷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샷 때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뭐 여지기 슬슬 정리해도 될까요?
뭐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면은.
궁금하신 거 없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지금 실시간 시청자 수가 안 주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아니, 아니에요. 저게 렉 걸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어쨌든 오늘 제가 드렸던 이야기들은 더해 보이고 많은 공이 들어가는 것 같고 하지만 실제 이런 것을 해내고 나면은 그에 걸맞는 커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했던 것의 의미를 잘 캐치를 하시고서 그 의미대로 갖고 있는 상황 안에서 커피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했던 커피보다 조금 더 나은 성장한 스스로를 발견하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일 년 만에 또 김사홍 바리스타님을 초대를 해가지고 너무 유익한 시간 지금 오늘 또 만들어 주셨는데 자주 모실 거예요. 그래도 한, 한 오 년에 한 번 정도는 그래도 한 번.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s too. It's so easy and so.